믿음의 백성다운 자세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성찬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어떤 예식보다, 그 어떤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것이 성찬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대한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 그것이 정상적이라 생각되어집니다. 한 동네에 한 한의사에 대한 부분들이 몇 년 전에 방송에 나왔습니다. 첫 번째 그 방송을 볼 때는 그냥 그렇게 나오시는가 보다, 그냥 전해 들었을 때 저 동네에서는 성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연세가 팔십 몇 세 정도 돼서 거의 구십이 가까우셨는데 그래도 그 동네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에게 침수를 이렇게 놓아주고 또 너무너무 가난하니까 보면은 자기가 말린 여러 약초로 이렇게 약을 지어주는 그 모습들이 전해 듣기도 하고 그 가까이 있는 목사님들이 이야기 들었을 때 그냥 그 동네 정말 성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방송에는 특별 방송이 한 시간 나왔는데, 그리고 그 한 시간 나오고 난 뒤에 왜 이렇게 보면은 문제가 되었는지 그 다음 방송에 굉장히 가슴 아픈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이웃의 한의사 선생님들이 그분을 고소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면허가 없다는 겁니다. 어, 그분은 거의 뭐 이 한 스무 살 가까이 될 때부터 선생님을 따라다니면서 허준처럼 배우고 익혀서 그때 당시에는 면허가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한의라서, 한의사로서 면허가 필요 없었는데 그렇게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고 하고 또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요, 자기가 지은 약초에 효험이 있었는지 암이 나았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자 전국에 목말라던 어떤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을에 찾아오고 그 동네에 찾아오고 그 한의사 선생님에게 침을 맞고 약을 처분받고 싶어 했습니다. 이게 방송 내용입니다. 그러고 난 뒤에 그 어떻게 됐는지 궁금했는데 뭐 그분은 연세가 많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겠죠. 굉장히 당황스러운 어떤 이야기들은 한 시간 동안 뉴스 추적처럼 특별 방송이 진행되면서 이분은 이렇게 선한 일을 많이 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고소하였기 때문에 법적으로 처분받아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 그것에 어떻게 이걸 마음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 있는 한 작은 교회 목사님이 문득 방송에 나와서 오히려 고소한 그 많은 한의사 선생님들이 반성하며 또 용서를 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애착을 갖고 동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침을 놓아주고 약을 지어주고 때로는 밤늦은 시간까지 그분들을 찾아가는 그분들은, 그분은 정말 의사 선생님 아닙니까? 왜 자기들은 치유하지 못했던 암덩어리들을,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그 문제에 대해서 반성해야지, 저렇게 애쓰고 있는 분들을 꼭 고소해야만 속이 시원하겠냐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과 연계된 어떤 이야기들이 있다면 최근에 한국 교회가 욕먹고 있는 건 여러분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목사가 목사답지 못해서 욕먹는 거 저 인정합니다. 근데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고 말하는 것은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다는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갈 교회가 없어서 방황하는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또 사랑받고 싶어서 또 자기 마음속에 암덩어리 같은 그것들 무거운 짐을 느끼고 있으면서도 해결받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찾아야 될 그 교회가 발견되지 못한다는 것, 이건 참 안타까운 사실 아닙니까? 가짜 교회가 얼마나 많이 생긴지 모릅니다. 신천지 교회는 이제 간판을 전에는 부끄러워서 신천지 교회라고 쓰지 않다가 이제는 간판을 다 고쳐서 그냥 아주 자신 있게 신천지 교회라고 붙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제가 오후 찬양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갈 무렵에 문자가 오고 저에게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분들이 뭐라고 편지를 보내고 문자를 보냈냐면, 목사님 또 속고 계십니다. 빨리 신천지로 넘어오시죠. 답답해하는 문제를 우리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건물요 새로 지어질 수 있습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책도 보내오고요, 선물도 보내옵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냥 교회에 저 문을 이제 드나들지 못하게끔 그냥 밖에 내놨다가 다시금 반송하고 싶어도 반송할 주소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최악의 문제는 뭐냐면 문제가 생겼는데 답을 찾지 못하는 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성공한 사람들의 대표적인 이야기는 단 하나입니다. 어, 굉장히 고난이 심각했지만 그 고난이 나에게는 축복이었다. 이게 성공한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똑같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요셉이란 그 인물은 구덩덩이에 이렇게 구렁텅이에 던져 넣었을 때 죽은 줄 알았던 형들은 이제 성공했다 생각했지만 결국은 그 동생 요셉에 의해서 온 민족이 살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야곱과 함께 그 바로 앞에서 하는 이야기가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나이가 얼마 되지 못하는데 이제 겨우 한 백삼십 살 정도 되는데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창세기 끝부분에 가면 그런 고백들을 하면서 험악한 세월, 이 고생 속에서 나는 큰 축복을 경험하였습니다 라고 야곱이 이야기하고, 그것을 이어서 요셉이 이렇게 복되게 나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참 감사합니다. 고생이 축복이 되었다. 다니엘이 그렇게 고백했죠.
그뿐만 아니라 이 성전 속에 있는 우리 믿음의 대선배들이 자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심방 갈 때마다 저에게 한 이야기가 참 그런 어떤 고통이 그렇게 심각한 어려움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축복 속에 이렇게 번듯한 집, 자식들도 잘 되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알던 모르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내용은 민수기에서 심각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성찬식을 앞두고 왜 이 본문을 택하고 이 말씀을 나누는가? 이 사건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들, 그 역사적인 사건들, 상징성, 계시적인 말씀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민수기 사건 십일 장, 십이 장부터 시작하여서 새벽기도 때 이미 우리는 이십 몇 장까지 지금 새벽기도 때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 가운데 보면은 각 지파별로 가장 똑똑하고 지혜로운 스파이로 보낼 수 있는 젊은이를 한 명씩 선택하라, 그렇게 해서 열두 명의 젊은이를 선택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여러 성도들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유다 지파 속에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를 다 숫자로 셌더니 약 오만 명에서 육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 가운데 한 명을 뽑았습니다. 그냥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 중에 가장 괜찮다라고 생각한 젊은이를 하나 뽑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민족들 가운데 가장 어설퍼 보이는 단지파에서도 사, 오만 명 가운데 한 명의 젊은이를 뽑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열두 명을 세웠는데 그 열두 명이 돌아와서 열 명이 하는 이야기가 다르고 두 명이 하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 재직회 앞에서 온 성도들 앞에서 만약에 이렇게 보고하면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됩니까? 지금 하나님의 백성다운 자세는 어떤 것이며 어떤 결정을 해야 될 것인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대체로 눈에 보이는 사실 그대로 보고한 열 명과 믿음의 눈으로 보고한 두 명이 다르다는 것을 이 말씀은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래도 예배드리고 <clears throat> 주일날 성경책을 들고 교회 가는 사람이라면 믿음의 눈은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 말씀을 첫 번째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눈으로는 여러 가지 것을 봅니다. 오늘 또 이 교회를 올 때 여러분 눈에 보여졌던 수많은 간판, 도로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이 보는 것과 그냥 일반적으로 팩트로 보는 눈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어, 제가 사는 사택에서 교회까지는 약 삼백오십 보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걸어오다 보면은 벌써 풀벌레가 우는 어떤 새벽을 경험합니다.
벌써 이렇게 얘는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것 같아. 벌레 보고 제가 잔소리를 좀 하고 왔습니다. 새벽에 이렇게 오는데 벌써 풀벌레가 하나 울길래 그렇게 이렇게 물끄러미 새벽에 쳐다봤더니 그 아파트에 사는 주민이 보고 저 목사님이 왜 저러시나? 새벽부터 풀벌레 소리가 난다고요. 벌써요? 막 이렇게 뭐 웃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데 안 들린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냥 지나가면 안 들려요. 그 풀벌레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정상인데 관심이 있으니까 들리더라고요. 왜? 풀벌레 소리가 들리면 또 한 해가 가거든요. 이 여름도 안 왔는데 벌써 한 해가 가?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나가던 한 사람이 동전을 땡그랑 딱 떨어뜨리니까요, 앞에 가던 사람도 뒤에 가던 사람도 옆에 있던 사람도 다 들었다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돈 그렇게 생각해서 그 돈에 집중해서 그 돈이 어디로 굴러가는지 일제히 가던 길을 멈추고 다 보는 겁니다. 우리 마음 돈에 있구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여러분 다 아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본다면 어떤 것을 보여줄 것이며, 이 말씀을 한 번 정도 한 박자 늦춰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굉장히 유익한 말씀이고 우리에게 가르치는 시사하는 바가 크기 때문인 것입니다. 애벌레를 지금 이렇게 보면 지난주에 장미축제가 다녀오신 분들, 그리고 벌레축제 갔다 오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 안 갔다 오신 것처럼 태어나신데요. 이 보면은 주일날 그 애들 데리고 애벌레 축제 갔다 왔더니 뭘 보여주던가요? 나비로 변화된 것들 보여주셨죠. 그게 나비로 변화되는 과정 속에 있는 것들이 막 꿈틀거리고 애쓰는데 안 되니까요. 아이가 그 애벌레를 약간 벌려줬습니다. 날개가 빨리 나오고 그 이렇게 보면은 그 애벌레가 이제 나비 되는 것을 아이가 도와줬더니 그 이렇게 보면은 그 화원을 지키던 분이 뒤에서 아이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면 너가 아주 착한 일을 한 것 같은데 그 애벌레가 나비를 대는 순간 막 몸부림치면서 애쓰면서 그것을 찢어서 나오려고 애써야 되는데 그 날개에 힘이 없어서 이걸 벌려주면 나비는 되는데 날개에 힘이 없어 곧바로 허너적거리다가 죽는단다. 그래서 그냥 보고 있어야 돼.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싶은 하나님의 손길은 틀림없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데, 우리가 믿음의 눈을 바라보면서 나는 이렇게 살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다면 몸부림치고 때로는 우리의 팔과 근육이 부족하여서 온 몸이 다 애쓰고 몸살이 날 정도로 애쓰는 모습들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사랑하는 성도답게 그 고난 속에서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이 말씀은 보여주는데, 믿음의 눈이 없으면 왜 나만 이렇게 되는가, 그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 절 보실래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러분, 저하고 전화 통화했던 어르신들 저한테 뭐라 했습니까? 빨리 죽었으면 좋았을 뻔, 뭐 이야기했잖아요. 진심이십니까? 아니잖아요. 제 어머니도 그렇게 전화하시거든요. 빨리 죽었어야 되는데, 근데 어머니 원래는 구십이니까요, 잔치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요. 그러니까 글쎄 말이야, 어디서 하면 좋겠냐, 빨리 죽고 싶다 하시면서 뭔 식당은 그렇게 걱정하시냐고, 못된 것이 또 그렇게 말한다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청년들한테 만나가지고요, 짜장면 한 그릇 먹을까 했더니 죽고 싶대요. 그럼 조용히 죽지 뭘 자꾸 자꾸 죽겠다고 이야기하냐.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하고, 사랑받고 싶다고 말하고, 난 좀 자매 한 명 사귀었으면 좋겠다 그래 말해. 자매들은 보면, 나도 보면은 저 만화책에 나오는 그 멋진 그런 어떤 형제를 사귀고 싶다 이렇게 말, 말해야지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요. 왜 사랑이 없어? 너 혼자 없는 것 같지? 이런 대화를 했어요. 한두 명이십니까? 전화를 했는데 죽고 싶다는 분이 우리 교회는 지금 왜 그렇게 많은지요. 죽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죽으시면 안 됩니다. 악마 지금 얼마나 바쁜데 또 장례 치르려면 제 바빠서 안 돼요. 한 십 년만 좀 참아주세요. 그 장례 또 치르려면 조의금 또 제가 내야죠. 얼마나 힘들겠어요. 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거 이야기 들어보면은 몇천 년 전에 애굽에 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애굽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온 회중이라 그랬거든요. 모세와 아론 이외에 지금 수백만 명이 지금 줄 서서 뭐라고 모세에게 원망하고 그냥 원망했다고 함축된 단어로 나왔는데, 이 광화문에서 모여서 욕하고 비방하듯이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막 비방하면서 누구 때문에 우리 망했다고. 그냥 애굽에 놔뒀으면 거기서 죽었을 텐데 광야에 나와서 그냥 죽도록 놔두지 뭐 이렇게 반석을 쳐서 물을 내고 왜 그 짓을 했냐고 지금 살려뒀더니 말이 많은 겁니다. 별것 아닌 것에 고통스러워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많이 봅니다. 아무것도 아닌 문제를 갖고 이렇게 보면 우리 어르신들하고 통화 도중에요, 오른쪽 이렇게 배가 콕콕 찌르는 거 보니까 목사님 아무래도 췌장암 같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 주에 전화드렸더니 왼쪽 배가 찌르는 거 보니까 위가 문제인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하면은 전 몸에 이미 다 암이 퍼졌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안 되죠.
그렇게 해서 이번에 병원 갔다 오셔서 저하고 통화할 때 죄송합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데요. 근데 알약 두 알만 먹으면 소화 다 되고요, 문제 없대요. 이게 지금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면 우리는 지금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나눈 저희들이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저렇게 그냥 저 듣기 싫은 설교나고 나는 너무 괴롭다고 그렇게 사는 게 정상일까요? 아니면 우리 마음속에 지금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을까요? 팔 절에 보면은 모세와 아론이 수만 명 대 이 두 명이 딱 하나님의 편에 서서 뭐라고 팔 절에 이야기했냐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면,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들기만 하면 저 땅은 다 내 거야. 뭘 그렇게 위축되고 불안해하시냐고. 그러면서 또 구 절에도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고, 배신하지 말자고요. 한번 믿음을 갖기로 작정했다면 나 하나님 사랑받고 살기로. 그러니까 그냥 부정적으로 우울한 감정으로 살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하나님은 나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고, 암덩어리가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면 녹아질 것이다고, 찬양하면 그 모든 문제는 떠나갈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면 나가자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고요. 개정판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되어 있죠. 밥이라고 되어 있는 단어가 저는 더 마음에 듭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도 이와 똑같은 단어를 나중에 쓰거든요. 모세에게 배웠던 여호수아도 똑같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라. 이렇게 선포하며 나갔을 때 여리고성도 문제가 없었고요. 모든 것들이 문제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위축된 그 마음을 천군 천사들이 지금 만지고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실 때 어느 정도 사랑하면 몸을 떼어주시고 피를 나눠주시겠습니까? 인간관계 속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끊임없이 보면은 부족한 걸 찾아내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신 분들이 있는데 망합니다. 그건 행복한 방법이 아닙니다. 그건 일체의 비결이 아닙니다. 서로 부족한 것을 부둥켜 안고 도와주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요?
나를 이해해 줄 때까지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사랑받을 그 자격을 만들어 가시면서 그 길로 나가는, 인정받고 순종하는 그 길을 찾아 선택하는, 이것이 바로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었을 때 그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성찬을 나눌 때 앞을 바라보는 비전의 사람이 되길 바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시는 겁니다. 서양 속담에 해야 할 일이 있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다고. 해야 할 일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살아간다고. 이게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죠. 왜 이런 이야기를 수많은 어른들이 평생 동안 살아가면서 속담이라는 그 이야기 속에 지혜를 모았을까요? 하나님은 이 사막 같은 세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장로님들이, 그리고 세우신 목회자들이 그 사막 한가운데 샘을 내라고, 물을 흐르게 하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만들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현재의 고난은 미래의 큰 축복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으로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 함께 선포합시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저들은 우리에게 먹이로 주신 것이라고. 위축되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힘입어서 기도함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열어주실 것이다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신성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